4연타석 홈런의 전설, 한화의 미래 안방마님, 1군 투수들마저 굴복시키다. 허인서, 콜업의 문턱에서 또 한 번 존재감을 각인시키다. 한화 이글스의 차세대 주전 포수로 점찍힌 허인서가 다시 한번 야구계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지난 13일간의 침묵을 깨고 터진 그의 홈런포는 단순한 안타가 아닌 한화의 미래를 향한 강력한 메시지였다. 24일 충남 서산전용연습구장에서 펼쳐진 2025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고양 히어로즈 키움 2군 와의 대결에서 허인서는 또다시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켰다. 4번 타자이자 포수로 선발 출전한 그는 4타수 3안타 1홈런 1타점 1득점이라는 화려한 성적표를 작성했다. 첫 타석부터 장렬한 폭발력, 허인서의 방망이는 마치 잠들어 있던 맹수가 깨어나듯 매서운 기운을 뿜어냈다. 0에서 1로 뒤지던 2회 말, 키움의 선발 투수 김현주와의 대결에서 그는 단 3구 만에 승부를 결정지었다. 배트가 공을 만나는 순간 타구는 마치 화살처럼 좌익석을 향해 날아갔다. 관중석을 가득 메운 함성 속에서 허인서는 동점 홈런을 작렬시키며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는 그의 올 시즌 퓨처스리그 7번째 홈런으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13일간의 홈런 가뭄을 말끔히 씻어내며 자신이 여전히 한화의 미래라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해 보인 것이다. 멈추지 않는 타격의 향연. 허인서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3회 말 두 번째 타석에서는 좌전 2루타를 날리며 뜨거운 타격감을 이어갔다. 공을 정확히 포착하고 강력한 스윙으로 연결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예술작품을 보는 듯했다. 관중들은 매 타석마다 그의 플레이에 열광했고 동료들 역시 벤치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다. 8회 말 네 번째 타석에서도 허인서는 실망시키지 않았다. 세 번째 안타를 작렬시키며 완벽한 3안타 경기를 만들어냈다. 이후 대주자 이승현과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지만 그가 남긴 임팩트는 경기장 전체를 뜨겁게 달궜다. 팀 역시 5에서 2로 승리하며 허인서의 활약에 화답했다. 상승하는 성적, 주목받는 잠재력. 이날의 활약으로 허인서의 올 시즌 퓨처스리그 성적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됐다. 33경기 타율 0.290, 7홈런, 21타점, 그리고 OPS 0.900이라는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그의 성장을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다. 특히 OPS 0.9를 넘어선 것은 허인서가 이제 퓨처스리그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이러한 상승세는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다. 꾸준한 노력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며 한화 팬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나 다름없다. 차세대 안방마님의 탄생 스토리. 허인서의 이야기는 2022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시작됐다. 2차 2라운드 전체 11순위로 한화의 지명을 받은 그는 입단 당시부터 특별한 주목을 받았다. 포수 수비에 있어서는 이미 완성형에 가까웠고 차세대 안방마님으로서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았다. 입단 첫해 그는 1군 8경기에 출전하며 프로 무대의 경험을 쌓았다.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경험은 그에게 소중한 자산이 됐다. 이후 상무에서의 군 복무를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는 지난해 7월 15일 한화로 복귀했다. 복귀 후의 행보는 가히 폭발적이었다. 퓨처스리그에서 8에서 9월 두 달 동안 무려 10개의 홈런을 작렬시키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군 복무 기간 동안 더욱 성숙해진 그의 실력이 터져나온 결과였다. 1군 무대에서의 강렬한 인상. 올 시즌 허인서의 유일한 1군 출전은 4월 30일 LG 트윈스전이었다. 하지만 이 한 경기에서 그는 1타점 2루타를 쳐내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1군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음을 보여준 것이다. 이러한 경험은 그에게 자신감을 심어줬고 퓨처스리그에서의 플레이는 더욱 여유로워졌다. 타격감은 점점 상승했고 이달 들어서는 월간 타율 0.407에 홈런 5개를 기록하며 말 그대로 날아다니고 있다. 역사에 남을 4연타석 홈런의 신화. 허인서의 이름을 야구 역사에 영원히 새긴 순간은 지난 10일과 11일이었다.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이틀에 걸쳐 펼쳐진 4연타석 홈런은 단순한 기록이 아닌 전설의 탄생이었다. 이 기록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첫 번째 홈런에서 시작된 기대감은 두 번째, 세 번째 홈런을 거치며 점점 커져갔다. 그리고 네 번째 홈런이 터진 순간 경기장은 완전히 들썩였다. 팬들은 환호했고 동료들은 감격했으며 상대팀 선수들조차 박수를 보냈다. 1군급 투수들마저 굴복시키는 실력. 허인서의 진정한 가치는 1군급 선수들을 상대로도 전혀 위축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다. 이날 멀티히트를 기록한 상대인 김현준은 최근 두 시즌 동안 1군에서 48경기 68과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키움에서 상당한 기회를 받은 유망주 투수다. 또한 11일 두산전에서는 포스트 시즌에서 맹활약한 경력의 김민규를 상대로도 홈런을 날렸다. 이는 허인서가 단순히 2군 수준에 머물러 있는 선수가 아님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다. 1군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셈이다.
콜업을 둘러싼 뜨거운 관심. 허인서의 활약이 계속되면서 그의 1군 콜업 시기에 대한 관심도 뜨거워지고 있다. 올 시즌 한화는 훌륭한 마운드와는 대조적으로 공격 생산성에서 아쉬움을 보이고 있다. 팀 OPS 6위, 0.711, 득점 6위, 330점, 타점 7위, 304타점 등의 수치가 이를 뒷받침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허인서의 폭발적인 활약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후반기에라도 그를 1군에서 기용해봐야 한다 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그의 타격 실력과 정신력을 고려할 때 1군에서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라는 판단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 하지만 포수라는 특수한 포지션의 특성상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다. 포수는 단순히 타격뿐만 아니라 투수 리드, 주루 견제, 블로킹 등 다양한 능력이 요구되는 포지션이다. 따라서 이 군에서 더 많은 경험을 쌓는 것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견해도 설득력을 갖고 있다. 현재 한화의 1군 포수진을 구성하는 최재훈과 이재원은 모두 30대 중후반의 베테랑들이다. 이들의 경험과 노하우는 여전히 팀에게 큰 자산이지만 세대 교체의 필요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연스러운 세대 교체의 주역, 전문가들은 적어도 내년에는 허인서가 자연스럽게 1군의 부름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다. 그의 현재 실력과 성장 속도를 고려할 때 세대 교체의 적절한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다. 허인서 역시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매일의 훈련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경기에서는 최선을 다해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자세가 있기에 팬들과 구단 모두가 그에게 큰 신뢰를 보내고 있는 것이다. 한화의 미래를 짊어질 어깨. 언제 1군에 올라오든 허인서가 현재 한화의 차기 주전 포수 1순위라는 점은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의 타격 실력, 수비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강인한 정신력은 한화의 미래를 밝게 만들어줄 핵심 요소들이다. 특히 그의 승부욕과 프로 정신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베테랑 못지않은 면모를 보여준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위축되지 않고 자신의 플레이를 펼치는 모습은 동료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기대와 응원. 허인서의 활약은 한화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차세대 스타의 등장에 팬들의 기대감은 날로 커져가고 있다. 소셜미디어에는 그의 활약상을 담은 영상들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고 팬들의 응원 메시지도 끊이지 않고 있다. 허인서가 있어 한화의 미래가 밝다. 이제 정말 기대해도 될 것 같다 는 팬들의 댓글들은 그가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팀의 희망이 되었음을 보여준다.